초보자를 위한 기타 삼 종, 나를 위한 맞춤 기타 패키지 추천. 기타를 배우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더 이상 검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퍼우드 어쿠스틱 기타 구성품 십삼 종 패키지가 바로 여러분의 해결책입니다. 이 패키지는 초보자부터 프로 연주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완벽한 선택입니다. 기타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모든 필수 아이템이 한 번에 준비되어 있죠. 특히 스프러스와 마호가니로 정교하게 제작된 이 기타는 깨끗하고 선명한 사운드는 물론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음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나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분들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퍼우드 패키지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최고의 선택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기타 연주를 꿈꾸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나요? 그리고 필요한 용품을 하나하나 찾는 수고, 그에 따른 비용까지 부담스럽다면 이보다 더 완벽한 솔루션은 없습니다. 여기 바로 칸타빌 어쿠스틱 통기타 입문용 풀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패키지에는 기타 가방, 튜너, 피크 등 필요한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어 번거로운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연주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음악 여정을 방해하는 고민을 모두 덜어내고 음악에 온전히 집중할 시간입니다. 칸타빌 기타와 함께 음악의 세계로 힘차게 첫 발자국을 내디뎌 보세요. 기타를 처음 시작하는 당신에게 딱 맞는 솔루션. 블루엔젤 사십일 인치 통기타 초보자용 내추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타 입문이 막막하신가요? 이 패키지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품질의 기타와 필수 액세서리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세 번의 엄격한 품질 검사를 거친 블루엔젤 기타는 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급형 가방, 피크, 카포, 튜너까지 포함되어 있어 기타를 배우기 위한 준비가 완벽하게 갖춰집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제공되는 패키지를 통해 음악의 세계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이제 더 이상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트렌디한 시작을 블루엔젤과 함께하세요.